네, 오늘부터 크레스티드 개코도마뱀 성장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새로운 재생 목록을 만들었습니다. 요놈 이름은 뿌뿌이고요. 저희 집에서 함께한 지 지금 1년 1개월 정도 됐습니다. 주로 사료도 많이 줬지만 저 밑에 보이다시피 귀뚜라미를 많이 먹여서 다른 한 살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. 네, 수컷입니다. 수컷이고 웬만해서는 핸들링을 안 해줍니다. 손으로 만지는 거를 최대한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 손을 잘 익숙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손만 들어가면 난리가 납니다. 그래서 뚜껑만 열고 거의 관상용으로만 보고 있습니다. 요 벽을 하나 사이에 두고 여기 요놈은 어제 데려온 암컷입니다. 암컷 구름입니다. 구름인데 지금 팔 베고 자고 있죠. 어제 데리고 와서 그런지 아직 적응을 잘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깝네요. 빨리 적응을 해서 좀 신나게 좀 돌아다녔으면 좋겠는데 벽을 사이에 두고 마치 견우와 직녀처럼 서로 바라만 보고 어쩔 수 없는 운명으로 결국엔 합사까지 해야 될 운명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떨어져 지내고 있습니다. 이 뿌뿌 얘가 너무 외로워해서 구름이를 데리고 왔는데 구름이가 힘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구름이도 똑같은 한 살이고요. 지금 아까 전에 보니까 저기 보이죠? 저기 얘가 누구냐? 얘는 귀뚜라미입니다. 귀뚜라미가 지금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힘이 없어서 아직 저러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요 두 마리의 성장기 계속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. 제 목표는 일단은 합사를 하고 둘이 좀 친하게 지내다가 2세까지 탄생을 하고 2세를 한번 또 키워보는, 거기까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완전 초보라 저도. 네, 일단은 이렇게 두 마리, 네, 앞으로 자주 와서 봐주십시오. 가끔 보면 귀엽습니다. 매일 귀엽진 않습니다. 가끔 봐야지 귀엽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